여러분, 비료의 효과 보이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긍정언니예요. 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식물을 키우는 데 있어서 필수품인 식물비료, 식물영양제에 대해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초보분들은 식물을 그냥 키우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물 주고 잘 통풍시켜주면 저절로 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는데요. 맞습니다. 그래도 죽진 않아요. 자라긴 하는데 문제는 식물의 성장이 좀 느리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어, 나는 엄청나게 크게 몬스테라를 키우고 싶은데 왜 내 거는 아직도 잎이 조그맣지? 그리고 왜 찢어지지 않고 그렇게 떡잎처럼 왜 그런 모양일까? 남들은 찢어지면서 너무 이쁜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 비법은 바로 비료에 있습니다. 네, 여러분, 저도 비료 사는데 돈을 많이 투자하고 있어요. 비료를 주지 않고서는 식물의 성장하는데 그 어느 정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비료를 줘가면서 어르고 달래면서 그렇게 키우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께 오늘은 제가 세 가지 소개해드릴 비료가 있는데요. 어, 첫 번째 비료는, 어, 여러분들이, 어, 다이소 같은 데 가면 쉽게 구입을 할 수 있는 식물 영양제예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거 많이 보셨죠? 이렇게 생긴 거. 다이소에서 천 원, 천이백 원 이렇게 팔고 있는데요. 저도, 저는 이걸 천이백 원 정도 주고 구입한 것 같아요. 판다팜에서. 판다팜에도 있고 다이소에도 있고 웬만하면 이런 식물은 원예 자재 코너에서 쉽게 구하실 수가 있어요. 이걸 이렇게 하나씩 떼서 쓰시잖아요. 근데 제가 보면은 대부분의 분들이 요거를 그냥, 어, 제가 이렇게 예를 들어 이 식물이면은 그냥 이렇게 꽂아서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물론 그래도 되긴 돼요. 그래도 되긴 되는데 얘를 보시면은, 어, 크기가 그렇게 크지를 않아요. 근데 이런 식물한테 이거를 계속 꽂아 놓으면은 과잉으로 들어갈 수가 있다고 해야 되나요? 그래서 너무 많이 줄 수도 있고, 또 이거는 계속 조금씩 스며들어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게 또 은근히 과습이 올 수가 있어요. 식물이 있으면은 그거를 딱 물 줄 때 한꺼번에 확 줘야 되는데 이거는 계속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기 때문에 흙이 항상 축축해져 있겠죠. 그러면은 식물한테 오히려 독이 될 수가 있다는 말이에요. 물론 커다란 뭐 해피트리나 뭐 이런 그런 나무과의 식물은 좀 영향을 덜 받겠지만 조금 부피가 작은, 덩치가 작은 식물은 좀 이거를 계속 꽂아놨을 때 안 좋은 영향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사용하지 않고 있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사용해야 되냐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이 계실 텐데요. 어, 보시면 여러분, 제가 사용하고 있는 물 조리개예요. 이게 일 리터 물이 들어가는 물 조리개거든요. 여기에 이거를 조금만 짜서 아니면 전체 다 짜서 넣어주신 다음에 주면 돼요. 저는 이렇게 식물에 따라서 덩치가 큰 식물이면은 그냥 이걸 다 짜서 넣어서 주고, 그렇지 않은 식물은 이렇게, 이렇게 하면 뚜껑이 열리거든요. 보시면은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넣어요. 다 넣지 말고 저는 한 삼 등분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조금 넣고 이렇게 들어갔겠죠. 약간 노랗게 변했어요, 물이. 그 다음에 뚜껑을 이렇게 닫아서 보관을 해주시면 돼요. 한 삼분의 일 정도 제가 사용을 했는데요. 나머지도 이렇게 물을 줄 때 조금씩 희석을 해서 물을 주고 있습니다. 되게 많이 들어있어요. 열 개 정도 들어있기 때문에 이 정도만 해도 꽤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사실 저도 이 액상 비료를, 다이소표를 되게 좋아해요. 왜냐면 이게 효과가 즉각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은근히 이게 좋기 때문에 지금 다른 영양제도 이용을 하지만 이것도 빼먹지 않고 꼭 구입을 하는 편이에요. 그냥 손쉽게 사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이렇게 뚜껑도 있고 편리해서 이거 하나만 사용하셔도 저는 뭐 식물을 키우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아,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요 알비료예요. 보시면 여기 알갱이처럼 되어 있죠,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소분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게 바로 오백 그램이에요. 음, 영양제 이름은 보이실까요? 오스모코트라는 영양제고요. 이게 효과가 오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 지속이 된다고 하네요. 자, 오스모코트인데요. 요거를 제가 사용을 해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구입할 때 이렇게 밀폐가 되어 있어가지고 이 상태로 사용을 하셔도 되는데 통 같은 데 담아 놓으시고 조금씩 덜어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이게 한 번 줄 때 한 이렇게 삼십 알 정도 이렇게 올려서 주는 건데요. 이거는 항상 기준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식물에 따라서 더 많이 줄 수도 있고 더 조금 올려줄 수도 있어요.
이게 덩치에 따라서 좀 조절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그렇게 크질 않잖아요. 그러면은 한 저는 열다섯 알 정도를 이런 스푼 있잖아요. 뭐 배달 음식 시키면 이런 스푼 있어요. 요거를 요 위에 이렇게 올려주면 돼요. 보이세요? 이렇게 알갱이들을 이렇게 올려주면은 이제 물을 이렇게 물을 주잖아요. 물을 주면은 이게 이 알갱이들이 조금씩 녹아서 흙에 스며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약 육 개월 동안 효과가 지속이 된다고 하는데요. 어, 제가 사용해 본 결과 분명히 효과는 있어요. 효과는 있는데 액상 비료처럼 바로바로 효과가 이렇게 눈에 띄게 나타나는 건 아니고 천천히 효과를 보실 수 있다고 하면 되는데, 어떻게 보면은 이게 조금 안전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죠. 식물에게도 좀 부담이 덜하고 모든 영양제도 갑자기 이렇게 과잉으로 확 들어오면은 식물이 놀랄 수 있잖아요. 근데 이 오스모코트는 천천히 스며들기 때문에 꾸준히 이렇게 영양을 관리하기에 좋아서 뭐 초보자라면 오스모코트 알갱이로 된 영양제를 어, 주시는 것도 정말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기본으로 삼십 알 정도 올려주시고 그 크기에 따라서 여러분이 조절해도 되는데, 어, 많이 뿌려도 이렇게 식물에 큰 영향은 없으니까 그렇게 해주시고, 어, 다만 비료를 줄 때 꼭 여러분들이 명심해야 될 게 있는데, 그건 바로 뿌리가 아직 발달하지 않은 그런 삽목이 같은 것들에게는 비료를 주지 마세요. 그러면은 뿌리가 다 녹게 되거든요. 그래서 비료를 어릴 때는, 정말 어린 그런 묘목한테는 주지 않는 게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이 식물 영양제는 바로 하이포넥스라는 액상 비료예요. 뭐 활력제라고도 하는데요. 이거는 제가 보니까 일본어로 적혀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아마 일본에서 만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아, 보니까 원산지가 일본이라고 써 있네요. 네, 일본 제품이 맞고요. 음, 그리고 이거는 다른 것과 다르게 좀 비율을 정확히 해서 희석을 시켜서 줘야 돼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 뚜껑에 제가 따라봤는데 이렇게 노란색 액체로 되어 있고요. 이게 하이포넥스도 보면은 파란색도 있고 이게 종류가 좀 다른 것 같아요. 보시면은 이게 사용 방법에 따라서 무슨 식물, 뭐 관엽식물은 예를 들어서 여기 보시면 희석 배율이 나와 있죠. 천에서 이천 배로 줘야 되고 사용 간격은 한 일 주에서 이 주 정도로 주면 돼요.
이렇게 사용을 할 때 저는 아, 여러분들 요거, 요거 보이세요? 요게 그 애기들 물약병 있잖아요. 물약병인데 용량이 체크가 되어 있어서 이게 참 사용하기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약 일 씨씨, 일 씨씨 눈금 하나, 작은 눈금 하나씩 제가 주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맞춰서 주고 있어요.
네, 이렇게 해서 물을 이렇게 주고 있는데요. 물을 줄 때 이렇게 흙에 직접 줘도 되지만 이렇게 옆면에도 이렇게 뿌려도 다 영양이 들어간다고 하니까 옆면 시비가 편하신 분은 옆면 시비, 또 흙에 주시고 싶으면 주셔도 되고 편하신 대로 그렇게 주면 될 것 같아요. 이 하이포넥스도 어, 마찬가지로 너무 뿌리가 아직 발달이 안 되고 삽목한 지 얼마 안 된 식물에게 주는 거는 좀 지양을 해주시고요. 저도 한 이 주일에 한 번씩 전체적으로 물에 타서 희석을 해서 주고 있는데 이 덕분인지 식물이 참 성장하는 게 좀 빠르다는 느낌이 들어요. 어, 이 외에도 저는 쌀뜨물도 줘봤고요. 쌀뜨물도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 대신 쌀뜨물이 그 식물성 성분이라 그런지 뿌리파리 같은 게 조금 끓는 것 같긴 하는 느낌이 들어서 요즘은 잘 사용하지 않는데 뭐 막걸리를 주신다는 분도 있고, 그래 아무래도 쌀에서 나오는 그런 영양 성분 때문인지 몰라도 그것도 도움이 되긴 하더라고요. 음, 그렇지만 요즘 <laughs> 비료가 이렇게 잘 나와 있으니까 그것 중에 맞는 거를 선택을 해서 이렇게 주시면서 식물의 생장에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비료의 효과에 대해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 이게 새로 나온 잎이거든요. 얘는 바로 그 전에 나온 잎이고 되게 크죠? 그렇지만 요 잎이 나오기 바로 직전에 나왔던 잎은 정말 놀라실 정도로 작아요. 바로 이 잎 다음에 보이세요? 이렇게 작은 요 잎 다음에 바로 이 큰 잎 두 장이 나온 거예요. 근데 이거는 제가 비료를 준 뒤에 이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비료의 효과가 정말 무시할 수 없어요, 여러분.